난자 질도 좋아질 수 있는 건가요? 라고 이제 질문을 하셨어요. 난자도 3개월 전부터 만들어지는 건지, 정자는 3개월 전부터 만들어지는 것이 배출된다고 알고 있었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난자질이 좋아질 가능성도 있는 건가요? 라고 물어보셨습니다. 난자 같은 경우에 원래 태어날 때, 그러니까 엄마 뱃속에서부터 사실은 정해져 있는 부분이 개수라고 하는 거는 이제 태어나고 나서 나중에 배란되는 시기가 되기 전에 보통 2개월에서 6개월 전 정도부터 나중에 배란되려고 하는 그 후보에 해당하는 난자들이 서서히 성숙해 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생리를 하고 나서 2주 정도 기간 동안에 점점점 난포 성장이 이루어지면서 그 부분이 특정한 호르몬의 영향을 받으면서 난자 채취 혹은 밖으로 이제 배출될 수 있는 배란작용을 하게 되는 거예요. 난자 질이 좋아지기 위해서 환자분들이 이제 임신 준비를 할 때 많이 고민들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배아의 등급이 낮거나 혹은 난자를 채취했는데 수정률이 낮거나 등등등 사항들이 있을 텐데, 한의학적으로는 난자 질을 좋게 만들기 위해서 어떤 치료를 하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난소복원 치료라고 하는 한의학적인 치료 방법으로 진행을 하게 되는데, 난소복원 치료는 저희가 이제 세 단계로 나눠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난소복원 치료에서 담음 어혈을 해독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첫 번째로 담음과 어혈은 우리 몸속에 있는 노폐물에 해당하는 부분인데, 담음이라고 하는 거는 수분적인 노폐물, 어혈이라고 하는 거는 혈액적인 노폐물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담음과 어혈이 난소와 자궁 주변 부위에 자꾸 쌓여있게 되면 난소로 공급되는 영양분을 가득 이제 함유하고 있는 혈류 공급이 제대로 되지가 않게 됩니다. 그러면서 난포 성장도 제대로 되지 않고 난자질 떨어지는 경향을 보이기 때문에 담음 어혈을 해독하는 과정을 첫 번째 단계로 진행을 하게 되고, 이 부분은 주된 치료 목표는 난소 혈류 문제가 있을 때입니다. 환자분들이 보통 담음 어혈 해독을 하고 난소 혈류 문제를 개선해야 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현상이 있냐면, 난포가 겨우 자라서 채취했는데 수정이 안 되는 경우, 혹은 수정은 이제 되었는데 분열이 안 되거나 폐기되는 경우 등등등 여러 가지 사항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과정 중에서 보통은 수정률이 낮은 경우, 그래서 난자 채취가 이제 많이 됐는데 수정률이 좀 낮아. 그런 경우에는 담음과 어혈 등의 혈류 개선을 방해하는 요소들을 해독시켜 주었을 때 좋은 반응을 보일 수 있고, 또 하나는 고령 임신의 연령이 아닌데도 이제 난포가 반응을 별로 안 하는 경우, 그러니까 젊은 여성분인데도 이상하게 과배란에 잘 반응할 수 있는 분인데도 난포가 잘 반응 안 하는 경우에도 이렇게 난소 혈류 문제를 개선해 주게 되면 이런 부분들이 해결되는 경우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난소 양기를 강화하는 이제 치료의 단계에 해당하는데, 난포 성장 문제가 있을 때 이렇게 난소 양기 강화를 하는 난소복원 치료를 들어가게 됩니다. 난소복원 치료의 아까 첫 번째 단계인 담음 어혈을 해독하면서 난소의 혈류 문제를 개선하는 경우에 이 다음 단계에 해당하는 건데, 두 번째 단계로는 난소의 양기를 강화하면서 난포 성장 문제에 대해서 이제 해결을 하게 됩니다. 이제 문제가 있는 경우들을 보면은 난포가 잘 반응을 안 하는 경우, 이 부분이 사실은 난소기능저하 환자분들한테 가장 많이 일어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난포가 원래는 이제 난소 안에 조금 조그맣게 동그랗게 존재하고 있는데, 이 부분이 점점 점점 자라나야 그 안에 있던 난자를 밖으로 채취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게 됩니다. 보통은 생리 3일째 갔을 때 동난포가 보이는 부분들이 5개 미만으로 이제 반응할 수 있는 난포들이 별로 없는 경우, 그리고 난포가 혹은 아예 안 보이는 경우, 그리고 난포가 자라나는 부분들을 봤는데 잘 자라지 않는 경우, 몇 미리 자라다가 마네요. 이렇게 난포 반응이 좀 느린 경우, 혹은 잘 자라다가 중간에 멈춰버리는 경우, 다 난포 성장 기능에 해당하는 부분인데, 난포가 성장하는 개수도 많아야 되고 난포가 성장하는 그 크기 변화의 속도도 정상적인 부분으로 잘 자랄 수 있게끔 해야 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난포 성장 기능에 해당하는 부분인데요. 이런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난소의 양기를 강화하면서 난포 성장 기능을 회복할 수 있는 난소복원 치료의 2단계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이제 지나가서 세 번째 단계로는 난소의 음혈 문제를 이제 해결하게 되는데, 난소의 영양분으로 공급할 수 있는 음혈을 충만할 수 있도록 하여서 난자질의 문제를 해결을 하게 됩니다. 난자 질적인 부분에 대해서 중요한 부분이, 난자를 품고 있는 조그마한 주머니인 난포액에 어떤 물질로 구성된 그 액체로 채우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난포가 처음부터 20mm 뿅 자라서 이것이 갑자기 팍 터져 나오는 게 아니라 조금 조금씩, 예를 들면 4mm, 7mm, 10mm, 12mm, 15mm, 20mm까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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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하루가 다르게 자라게 되는데, 그 과정 중에서 난포 안을 채우고 있는 난포액이 어떤 성분으로 구성되는지 사람마다 다르게 되고, 그 사람에 대해서도 매 달마다 다르게 됩니다. 그래서 난포액이 좋은 성분으로 가득 찰 수 있게끔 영양분을 난자에 잘 공급할 수 있는 난포액을 만들어낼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으려면은 난소의 음혈이 충만되는 기능을 가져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관련해서 양방적인 연구에서도 난자의 세포막이 어떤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는지에 따라서 수정란의 등급도 다르고 임신 성공률에도 영향을 준다는 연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난자의 세포막이 어떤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는지에 관련된 부분이 난자를 품고 있는 난포액에서 어떻게 영양 공급을 받는지하고 관련이 되게 됩니다. 이런 과정들이 다 난자 질하고 관계가 되게 되는데, 이런 부분들의 기능이 잘 안 되는 부분들이 보면은 채취를 했는데 난자가 모양이 별로이거나, 혹은 채취했는데 정자와 수정이 잘 안 되거나, 혹은 수정은 됐는데 중간에 분열 단계에서 멈춰버리거나, 혹은 수정도 되고 분열은 됐는데 분열 속도가 느리대요. 이런 부분들의 이제 속도 차이가 있거나 등등등이 수정과 분열의 단계에서 문제가 될 만한 난자를 채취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난자가 질적으로 좋아지게 되면 수정 부분이라든지 수정된 다음에 분열되는 속도나 분열되는 과정에 일어날 수 있는 문제들이 해결되게 됩니다. 이런 수정과 분열에 대해서 문제가 결국에는 수정란 등급으로 연결이 되게 되는데요. 수정란 등급, 즉 배아의 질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우선 시각적으로는 수정하고 나서 1일 후, 2일 후, 3일 후 각각 속도에 맞게끔 분열되어야 되는 모양이 있어요. 그 모양이 똑같이 균열하게 일정하게 분열이 될수록 배아의 등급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분열력이 떨어지는 경우에는 배아 등급이 결국은 낮아지게 되는데요. 이렇게 배아 등급하고 관련된 부분이 사실은 난자 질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정자력에도 관련이 되게 많습니다. 35세 이상의 그 남성분들의 정자는 정자 검사상 이상이 없던 남자분이라고 하더라도 정자력이 저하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정자력은 검사로서 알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놓치기가 쉬운데, 정자력과 수정란의 분열력이 관련이 많다는 연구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아 등급이 떨어지는 부부들 같은 경우에는 난자질 개선에도 신경을 써야겠지만, 더불어서 남편분이 35세 이상인 경우에는 정자의 이제 질적인 부분, 즉 정자력에 대한 부분, 배아가 잘 분열될 수 있도록 하는 능력과 관련되어 있는 정자력에 대해서도 신경을 써서 치료를 같이 병행하시기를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난소복원 치료의 3단계에 해당하는 담음 어혈을 해독하면서 난소의 혈류를 개선하는 부분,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난소의 양기를 강화하면서 난포 성장 문제를 해결하는 부분, 그리고 세 번째로는 난소의 음혈 충만 기능을 회복하면서 난자의 질적인 부분에 대해서 해결하는 부분, 이렇게 3단계로 나눠서 난소 복원 치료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구체적으로는 이제 난소와 관련되어서 중요한 부분인 하복부, 골반, 외음부 주변이라든지 하체 쪽에 관련된 혈자리의 침치료와 약침치료, 그리고 이제 필요한 경우에는 한약 복용 부분들을 같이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